비가 오는 날, 물기에 젖은 바닥 위 아찔한 상황. 미끄러운 바닥으로 인해 안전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공간. 모든 공간의 안전이 기본이 되어야 하는 바닥 시공. 어떻게 하셨나요? 복잡한 공사나 보수 없이 이제 페인트를 칠하는 것만으로도 안전한 바닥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논슬립 기능성 페인트, 이지 논슬립. 페인트와 논슬립제 추가 교반 필요 없이 단 하나로 끝! 희석제 혼합 없이 원액 그대로 간편하게 사용하며 사용 후 잔량 재사용이 가능한 것은 물론 언제 어디서나 보관이 용이합니다. 건조가 빠르고 부착성이 좋아 도장이 쉽고 롤러나 붓으로 간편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수용성 타입으로 냄새가 거의 없고 유해 중금속이 없어 안심! 건조된 도막은 논슬립 성질을 가지고 있어 경사진 곳이나 젖은 곳에 뛰어난 미끄럼 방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상업 매장 입구, 유동인구 많은 경사로, 지하 주차장 등을 안전하게. 이제 미끄러운 바닥, 이지 논슬립으로 지켜주세요.